김규현 증인님, 예, 바로 김규현 증인님께서 단톡방을 같이 참여하셨죠? 예, 그 몇 명이 참여했나요?
예.
그 단톡, 해병대 단톡방 소위 제이티비씨에서 보도된
제가 기억하기로 한 다섯 명 정도, 예.
다섯 명. 그 중에 그 이종호라는 분도 들어가 있죠?
예.
그리고 거기에 임성근 사단장 들어가 있나요?
없습니다.
예, 임성근 사단장이 없는 가운데 어, 다섯 분이 다 해병대 다 전역하신 분들인가요?
예.
예, 그러면 거기에서 분명히 구명 로비가 이루어졌나요? 임성근 사단장에 대한 구, 구명 로비가 이루어졌나요?
아니요. 그 단톡방은 임성근 사단장과 골프를 치자는 일정을 조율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단톡방입니다.
예. 아, 그러면 그 외에 구명 로비나 이런 건 없었다는 얘기죠?
제가 그 단톡방에서 들은 것이 아니라 이종호 전 대표 어, 통화를 하는 과정에서 본인이 브이아이피한테 얘기를 할 테니 사단장에게 사표를 내지 말라고 했다.
예. 음. 알겠습니다. 그게 대략 언제쯤이죠? 그 통화하신 게.
팔월 달 정도입니다.
팔월 구일인가 전후죠?
예, 예.
자, 그런데 이 사건의 본질은 이종섭 장관께서 결재를 해놓고 우리 그 박수단장의 결과를 결재해놓고 다시 번복했다. 그래서 수사 외압 때문에 이렇다, 이런 세간의 이런 이슈가 된 거 아닙니까? 자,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때는 이런 이분이 구명 로비를 할 훨씬 전이잖아요. 시점이 다른데 어떻게 그 팔월 달에 그 구명 로비 썰 한 것들이 왜 팔월, 칠월 삼십일 날 그거에 대해서 좀 명쾌하게 얘기해.
그 의원님의 질의는 지금 그 아마 했으면 칠월 삼십일일 전에 했을 것이다 이 말씀이신 거죠? 예, 근데 예, 예.
관계가 그렇게 많잖아요.
근데 제가 통화를 할 때 들었던 것은 자기가 과거에 그렇게 했다라고 제가 들은 것이지 팔월 구일 날 오늘 내가 그 말을 했다 이렇게 들은 것은 아니었습니다. 그리고 어, 그것은 저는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사실관계를 이제 알린 공개한 것이고 제보한 것이니까 뭐 수사기관에서 밝혀지리라 저는 생각합니다만은, 그리고 근데 부연해서 말씀드리면 임성근 사단장 같은 경우에 최종적으로 국방부 조사본부에서 어 이제 혐의자에서 빠진 게 예, 그 팔월 구일 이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포함돼서 뭐 조사될 필요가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해서 제보를 한 것입니다.
저 이종섭 장관님은 왜 결재를 번복했는지 그 부분을 좀 얘기 좀 해주세요.
네, 수고하셨어요.
예, 예, 답변 드리겠습니다.
발언 시간 지났으니까요. 그만하시죠. 그만하시죠. 시간 안에 하시는 것도 실력입니다.